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이재명이가 완전히 쫄았습니다. 요즘 트럼프 앞에서 무릎을 꿇은 채 전전긍긍하는 모습이 저한테 눈에 들어옵니다. 전에 없이 아부도 떱니다. 극도로 몸을 낮춰서 몸조심하는 모습을 연속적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재명을 괜히 낮춰서 얘기하는 것, 쓸데없이 까는 거 아닙니다. 여러 움직임과 징후를 보아서 이재명 자신부터 국내에서는 제법 그럭저럭 현상 유지하거나 잘 나가는 듯 보이지만 그거랑 달리 대미 관계에만 국한을 할 때 지금 이재명은 최대 위기입니다. 이재명 스스로 그렇게 판단을 하고서 몸조심하고 있다는 게 오늘 방송의 요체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해서 자신을 부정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가짜 대통령이라고 워싱턴이 보고 있다는 데 대해서 지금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인권을 짓밟는 독재자가 이재명이라고 보는 미국의 시선에 여러 가지가 겹쳐가지고 이재명을 지금 당황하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국내에서는 겉으로는 멀쩡해 보입니다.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을 무대로 해서 무슨 국민 임명식을 한 해 만에 하고 취임식을 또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거는 자신이 이재명이가 안방 여포에 불과하다는 뜻의 다름이 아닙니다. 내부에서만 큰소리 치지만 밖의 모습은 그렇지 않다는 걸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파악하기엔 이재명의 지금 머리에는 가득 찬 거는, 공포스러운 거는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관세 문제 등등이 아닙니다. 그런 건 이 차, 삼 차 관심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럼 뭐가 최우선이냐? 최악의 경우 미국에 의해 자신이 권좌로부터 쫓겨나는 상황도 염두에 두면서 지금 대응에 골머리를 싸매고 있다. 그래서 전에 없던 아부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보름 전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제거 수순에 들어갔다고 방송을 했는데 그거 뻥이 아닙니다. 물밑의 움직임 중에 하나인 건 분명합니다. 그때 썸네일 사진을 보셨지만, 자, 그래서 지금 앞뒤 맥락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정말 수면 밑에서 뭐가 오가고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됩니다. 당장 이재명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에게 아부지를 하기가 바쁩니다. 얼마 전에 워싱턴 디씨에서 열렸던 육이오 전쟁 정전협정 칠십이 주년 기념식에서 이재명이가 놀라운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은 피를 나눈 혈맹이라고 정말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내뱉었습니다. 그게 본심일까요? 아닙니다.
그게 본심이 아니라는 거는 온 세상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도 압니다. 바로 얼마 전에 미국은 점령군이라고 떠들어댔던 게 이재명이라는 걸 누구보다 트럼프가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재명은 말만 그런 게 아니고 대통령이 되자마자 자기가 일할 사람 내각을 반미 내각으로 만들었습니다. 반미 내각 아닙니까? 총리로 있는 김민석이가 누굽니까? 반미질을 해서 실형 오 년 하고도 육 개월 받은 사람입니다. 그 사람 밑에 내각이면 오죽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만에 하나, 현재 가능성이 높지만 민주당 당대표로 정청래가 된다면 이게 뭘 얘기하는 겁니까? 국무총리 김민석과 함께 그 정점에 이재명이 딱 있고 당까지 반미 정당으로 되는, 그야말로 당, 정, 청 일체가 반미 일색의 나라가 되고 만다는 뜻입니다. 자, 실은 미국은 피를 나눈 혈맹이라고 했던 이재명 발언보다 더 직접적이고 제대로 된 아부 한 사발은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재명이 중국 전승절에 참석하지 않겠다는 결정이었습니다. 그거 여러분 간단한 거 아닙니다. 이재명으로서는 엄청난 결단이었습니다. 옛날 십 년 전에 박근혜는 갔는데 이재명은 안 간다. 이거 좌익들로서는 굉장히 힘든 결정이었으리라고 우리는 봅니다. 이재명이 누굽니까? 본래 좌익 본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기의 뒷배를 봐주는 게 시진핑 형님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쟤네들의 명절이라고 하는 때 쪼르르 달려가서 쉐시하고 싶은 게 이재명의 속마음입니다. 근데 그런 걸 거부를 했다? 역설적으로 그만큼 이재명이가 트럼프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신경을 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이재명은 트럼프에 완전히 찍혀 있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다 아시죠? 정상회담 일정은 잡지도 못했건 불분 당연하고 장관급이 만나는 것조차 안 됩니다. 지금 이재명은 미국이 그렇게 나오는 데 대해서 극도로 당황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실 것입니다. 얼마 전에 미국을 방문했던 국가안보실장 위성락, 이 사람은 뭐 대단한 그 친미파로 알려졌지만 이재명 정부 아래서 하는 일이 없습니다. 그 위성락이 개망신을 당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 장관 구윤철은 출국을 한 시간 앞두고 미국이 메일 하나를 보냈습니다. 당신 오지 마. 이게 뭘 얘기하는 겁니까? 이재명은 물론이고 이재명의 똘마니들은 안 보겠다는 게 뜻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도 멀뚱멀뚱 상황 파악을 못하는 게 국내 언론입니다. 그런 국내 언론이 모르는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미국은 우리와 미국 사이의 경제 통상 문제뿐만이 아닙니다. 당장 두 가지가 걸려 있습니다. 이재명의 친중 성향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당신 미국이냐 중국이냐 선택을 하라고 압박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또 있습니다. 부정선거로 당선된 이재명은 가짜니까 인정할 수 없다. 아직은 우린 지켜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시선에서 이재명은 공포에 떠는 것입니다. 자, 몇 가지 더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엊그제 조선일보입니다. 일면 머릿기사에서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미국은 지금 한국이 미국과 중국을 다 만족시킨다라고 하는 한국의 스탠스는 그 자체가 미국에 대한 모욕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누구 얘기입니까? 미 하원 외교위원장 메스트의 발언입니다. 여러분, 하원 외교위원장은 미국의 막강한 외교정책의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예산 포함해서 방향까지. 하지만 그건 한미 관계는 지금 그런 수준을 넘어섭니다. 원론을 얘기하는 수준을 넘어섰다. 그야말로 아슬아슬하다. 가짜 대통령 이재명을 어떻게 처리할까 하는 근본적인 문제에서 아직 걸려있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측근이라고 하는 프레드 프라이츠 미국 우선주의 정책연구소의 부소장이란 직함을 가진 사람들이 민주당 것들도 앉아있는 한미의원연맹 소속 열세 명을 앞에 두고서 경고를 했던 것입니다. 뭐라고 했죠? 여기 기사를 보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처우는 미국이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분이 경고를 했습니다. 자, 이게 그때 만남을 가졌던 사진입니다. 오른쪽에 손잡고 있는 사람이 나경원 의원입니다. 그때 프레드 부소장의 발언 중 극도로 예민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비슷한 경험을 해서 내가 얘기를 하겠다. 정권이 교체됐다고 해서 전직 대통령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불공정하게 하는 거나 윤석열 대통령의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가 있을 때 한국에 좋지 않을 것이다. 너네 함부로 떠들지 마라. 미국이 쳐다보고 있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외교적인 수사를 뛰어넘어서 직접적인 메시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래저래서 이재명으로서는 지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죽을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미는 혈맹이라고 아무리 이재명이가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외치고 있고 중국 전승절을 포기해도 미국의 압박은 더욱더 커져가는 게 현 상황입니다. 지금 방법을 못 찾아서 허둥지둥댑니다. 어떻게든 트럼프를 만나서 회담도 하고 인정도 받고 싶고 관세협정도 타결하고 싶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만나줘야 뭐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에서 저는 이재명에게 팁을 주겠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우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정치 탄압을 당장 멈춘다는 시그널을 보내면 됩니다. 여러분, 이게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만만치 않습니다. 이재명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재명이가 정말 그걸 할까는 의문은 남지만 푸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도 있습니다. 이것도 어렵지 않지만 은근히 어렵습니다. 트럼프가 좋아하는 한덕수를 단장으로 해서 대미 특사단을 꾸리는 것도 검토해 봐야 합니다. 이것도 이재명이가 하겠느냐? 쉽지 않습니다. 이재명의 머릿속에 꼬여있기 때문에 이 쉬운 걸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없다고 저는 하는데 저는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바로 얼마 전에 대선 직전 사월 달입니다. 이재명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유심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북한하고 관계 개선을 원한다. 그게 우리에게 기회다라고 떠들어댔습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는 게 목적이고 따라서 두 개의 적을 만들고 싶지 않으니까 북한과 관계 개선을 할 것이다. 그게 우리한테는 최고의 기회다라고 지 멋대로 떠들어댄 적이 있습니다. 경향신문 기사로도 그게 보도가 됐습니다. 이재명이는 바로 그렇게 머릿속이 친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돌아간다고 믿는 게 이재명의 머릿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건 언제서 그랬냐? 유시민이, 그 알량한 유시민이하고 그 삼류 철학자 김영옥과의 유튜브 대담에서 했던 헛소리입니다. 그때 사진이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머리가 꽉 막힌 자기중심자 이재명에게서 역발상이 가능할까? 탈출구가 거의 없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바로 자신을 이렇게 엿먹이고 있는 상황은 무지무지하게 당혹스러울 게 분명합니다. 이래저래 이재명은 지금 위기의 계절입니다. 눈과 귀가 모두 틀어막힌 상황에서 국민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범죄자 이재명, 범죄자 대통령 이재명은 집권하자마자 위기를 만났다. 이게 꼼짝 못할 팩트라는 걸 재확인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